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2년 5월 18일 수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하루는 이렇게 귀하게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다음 토요일 날을 위해서 또 우리 회원님들에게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에디정은 이렇게 방송의 문을 열고 인사를 드립니다. 참 세월이 도도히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파라다이스는 이렇게 파라다이스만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고민과 고민을 하면서 난관에 부딪혀도 이렇게 혁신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만남의 문화를 정착하기 위해서 늘 외롭게 이렇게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그리스어로 말이죠. 난관에 부딪히는 것을 이리저리 어느 쪽으로 갈 수도 없는 이렇게 막다른 골목을 그리스어로 아포리아라고도 하죠. 이 철학자들은 아포리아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죠. 우리 인간 사회에서도 이 막다른 골목이라는 말을 자주 쓰고 있습니다만, 인간은 가끔 막다른 골목을 이렇게 봉착할 때가 참 많죠. 우리 싱글들도 그렇습니다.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 50대 60대 어떻게 보면 인생으로 보면은 막다른 골목에 이렇게 봉착했다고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이 막다른 골목은 또 하나의 의미를 주기도 하죠. 내 인생이 다 지나갔구나. 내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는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우리는 혁신의 길을 이렇게 우리는 선택할 수 있고 그 길을 찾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우리 인간은 말이죠. 가지고 있는 개념을 우리는 이렇게 바꿔나가면서 이렇게 개척할 수 있다는 얘기죠. 과연 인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삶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창조해 나가는 것입니다. 혁신의 길을 찾는 것입니다. 이 소크라테스는 말이죠. 이 제자들이나 어디에 가가지고 이런 질문을 하죠. 정말 상대방이 아주 난감하게 그런 질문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상대방이 내가 무지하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소크라테스, 아주 유명한 철학가기도 하죠. 찾게 오래돼 있는 그런 철학가 소크라테스라고 합니다만 아직도 우리에게는 그의 말들이 많은 교훈을 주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나이는 헤치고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혁신의 길을 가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나도 아니라고 무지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모임에 오면서도 그냥 누구 만나서 오늘 술이나 한잔 할까, 어떤 남자 만나서 술이나 한잔 할까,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말이죠. 정말 내가 만날 수 있는 동행자가 누구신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저희 애정의 치료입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역시 그렇습니다. 오늘 만나서 어떤 여자와 2차에 가지고 술을 한잔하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 한 곡하고 손잡고 그냥 하루를 즐겨볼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번에 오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자기 자신의 혁신의 길을, 이 인간의 계정을 창조하고자 하는 그런 회원님들이 꽤 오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공개 구혼입니다. 이번 주에 참석하실 회원님들, 오늘 이렇게 예약을 하신 분들이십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남성 회원님이십니다. 제가 어저께 남성 회원님 그저께 나이를 잘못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남성 66세, 이분은 출판사, 그러니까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은평구에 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56세라는 얘기죠. 근데 제가 66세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리고 남성, 이분도 57세 되셨습니다. 공직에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인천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그런 남성 회원이십니다. 그리고 남성 58세, 이분 58세가 아니라 64세이군요. 죄송합니다. 64세. 이분은 정말로 뭐 배필자를 만나고 싶다고 참 외로워하시더군요. 이 코로나로 참 어려운 상황을 놓쳐 있는데 슬기롭게 이렇게 헤쳐나가신 분이시죠. 이분은 안양에 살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남성, 지금 61세 되셨습니다. 이분은 말이죠, 정말로 정말로 괜찮으신 분이십니다. 대기업에서 계시다가 대기업에서 이분은 퇴직을 하셨죠. 그리고 뭐 상가 임대도 하시고 이 농장도 운영을 하시죠. 저희 한 몇 전에 그 대기업 다니실 적에 참석하신 그런 기억이 납니다만은 정말로 배필자를 만나고 싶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 57세, 분당에서 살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분도 재혼을 하고자 해가지고 이렇게 모임에 참석을 하시는 여성분이십니다. 아주 참신하시죠. 인물도 좋으시고 말이죠. 지금 64세, 이분은 서초동에서 살고 계시는 여성이십니다. 이분하고 어저께 밤에 이런저런 통화를 많이 했죠. 그래서 이분이 원하시는 그런 타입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좀 그래도 남자를 뭐 배우자라기보다 친구 겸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신 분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성, 지금 62세 되셨습니다. 62세 되셨는데 오늘 처음 가입 절차를 밟으신 분이시죠. 그리고 오늘 이번 주에 참석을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의 지금 살고 계시는 것은 이수역에 살고 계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분은 제가 한번 본 기억이 납니다. 정말로 인상이 좋으시더군요. 이분도 뭐 자기 건물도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 정말로 재혼을 하더라도 좀 인성이 되시고 점잖으신 분을 만나고 싶다고 저하고 상담을 좀 오래 했습니다. 이분하고는 먼저도 하였습니다만 이런 분들이 이렇게 오늘 참석 예약을 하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정말로 뭐 양적인 것보다 질적인 그런 회원님들이 이번에 참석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의 지금 황혼의 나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난관에 봉착할 수 있는 그런 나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이것을 개념을 우리는 혁신하면서 그러면서 난관의 길을 힘차게 우리는 뚫고 나가고자 합니다. 우리 회원님들, 우리 지금 5060 황혼의 길을 가면서 우리는 이렇게 가상 속에 어두운 그런 세계에 살고 있죠. 햇빛이 비치는 빛의 세계로 나오셔가지고 좋은 만남이 되기를 기대를 해보는 이번 주 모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